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대표님 본인과 회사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어, 저는 학지사 대표 김진환입니다. 심리학을 사랑하는 분들과 이렇게 만남의 기회를 갖게 돼서 매우 반갑고 감사합니다. 학지사는 천구백구십이 년도 창립을 해서 올해로 삼십삼 주년이 되었고요. 우리는 여러 가지 사업을 했습니다만 그중에 크게 보면 세 개의 사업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출판 사업부인 학지사와 학지사 메디칼이 있고, 그리고 심리검사 사업부, 그리고 학지사 에듀 평생교육원 교육사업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지사 삼십삼 년의 역사와 성장 과정에 대하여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리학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모두 알겠지만은 학지사 하면은 심리학 전문 출판사이고, 또 심리학 하면은 학지사가 먼저 떠오를 것입니다. 구십이 년도 학지사가 창립하던 시기에는 심리학 분야 전문 서적이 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읽을 만한 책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학지사가 발행한 심리학 분야 책만 하더라도 삼천여 종이 되니까 지금은 너무나 읽을 거리가 풍부해졌고 책의 홍수 속에서 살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출판물이 많아지면서 심리학 영역도 많이 확장이 됐고 일자리도 많이 창출이 된 것 같습니다. 전국 초중고등학교에 전문 상담교사가 배치되고 병원이나 기관에는 또 임상상담 전문가들이 많이 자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사회가 성장하는 데 따라서 새로운 수요가 발생하는 부분도 많지만 다양한 심리학 서적 출판은 새로운 시장을 만들고 확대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학지사가 심리학의 외연을 넓히는 데 크게 기여했다고 자부합니다.
다음으로 학지사의 경영 철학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어, 한마디로 뭐 신뢰입니다. 연구자들에게 신뢰할 수 있는 책이 필요하고 또 좋은 텍스트를 바탕으로 해서 학문이 성장하고 또 바로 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심리검사와 온라인 교육 콘텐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뢰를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는 마음으로 신뢰 경영과 정도 경영을 경영 철학으로 실천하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학지사의 미래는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가요?
음, 음. 인구 감소는 출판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학지사는 사업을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출판 사업을 기반으로 대학 교재에 특화된 전자책 플랫폼을 만들고 또 온오프라인 교육 사업, 학술 논문 서비스 사업, 학점은행제 사업과 또 상담과 언어치료, 도구 개발 사업 등 출판 기업을 넘어서 디지털 플랫폼 기업으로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뭐 소리 없는 헌신이라는 말을 매우 좋아합니다. 한국 심리학계 발전을 위해서 항상 응원하면서 백 년 기업으로 함께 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 본인 소개 및 맡으신 업무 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지사 온라인 마케팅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민성 사원입니다. 저는 심리학과 광고학을 복수 전공하며 심리학이 광고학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궁금하게 되어 복수 전공을 하게 되었는데요. 현재 저는 에스엔에스 운영 및 저자 인터뷰 컨텐츠 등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보다 좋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심리학 책을 출판하는 과정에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인가요?
학부생분들이 자사의 책을 통해서 의미 있는 결과를 도출했을 때가 가장 첫 번째로 기쁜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상담자분들이 자사의 책을 통해서 효과적인 상담 기법을 배우고 그 상담 과정에서 상담 기법을 잘 녹여냈을 때가 가장 보람 있다고 느끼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학지사 책을 통해 공부를 했어서 방금 해주신 말씀이 굉장히 반갑고 인상 깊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심리학을 전공한 학생들이 도서 사업 분야에 진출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역량은 무엇이 있을까요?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점은 바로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의사소통이 중요한 이유는 첫 번째로는 교수분들, 그리고 다른 저자분들, 그리고 디자이너분들까지 다양한 사람들과 협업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과 효과적으로 소통하는 능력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독자층 분석 능력입니다. 독자층을 분석하는 능력이 중요한 이유는 다양한 연령대가 어떤 심리학 분야에 관심을 가지는지 파악하기 위함인데요. 이를 기반으로 어떤 마케팅을 펼칠지, 그리고 어떤 컨텐츠를 제작할지에 대한 방향성을 결정해 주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인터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인과 학지사 인사이트에 대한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학지사 인사이트 마케팅 이 팀 이신애 과장입니다. 저는 영유아 및 초중고 단체검사 마케팅 기획 및 판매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는 평소에 사람들의 행동을 관찰하고 그 행동에 대한 이유를 찾는 것에 관심이 많아서 심리학과라는 전공을 결정하게 되었고, 실제 대학원에서는 발달 및 발달 임상이라는 전공을 선택해서 병원에서 일 년 정도 수련도 받았습니다. 제가 심리검사 마케터로 진로를 결정한 이유는 현장에서 다양한 검사들을 활용을 하면서 필요하다면 교육까지 연계해 줄 수 있는 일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심리검사 마케터라는 진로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학지사 인사이트에서 가장 중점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어느 것이 있을까요?
학지사 인사이트에서 제일 중요한 가치는 신뢰입니다. 심리검사나 상담 도구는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사람의 심리평가나 이해를 하기 위한 도구이기 때문에 정확성과 신뢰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사이트는 심리학, 교육학, 신경정신의학, 신경과, 재활의학과 같은 분야의 전문가들과 협력해서 검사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기존 검사를 보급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최신 연구, 그리고 현장의 필요성을 반영한 맞춤형 검사도 꾸준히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심리검사의 올바른 사용문화 정착입니다. 검사가 잘못 사용되거나 오해석될 경우 개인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이 너무 크기 때문에 검사의 오남용을 방지하고 정확한 활용 방법을 알리는 데도 힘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 인사이트는 자격관리 정책을 도입하여 검사와 검사자의 자격을 관리하고 심리검사의 전문성을 높이고 심리학 대중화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디지털 배지를 통해 검사자의 자격, 경력, 활용 등을 안내함으로써 검사자와 사용자 간의 다양한 소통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린다라고 하면 전공 지식에 대한 충분한 공부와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하면 어떤 현장에 가시던 심리학 전공을 잘 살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앞서 학지사를 둘러보며 대표님과 직원분들을 만나보았습니다. 강동주 리포터님, 어떠셨나요?
저는 학지사가 저희가 책으로만 보게 되는 회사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와서 촬영도 해보고 리포터 활동을 해보니까 정말 가깝게 포함되어 있는 회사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회사를 넘어서 심리학이라는 분야도 저희의 일상 속에 참 많이 깊게 잡혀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김서연 리포터는 어떠셨어요?
저도 방금 하신 말씀에 공감을 많이 했는데요. 심리학이 또 한 번 우리 일상생활에 가깝게 있구나를 다시 한번 느꼈고, 또 심리학을 전공하신 분들이 실무에서 일하시는 모습을 직접 보니까 더욱 신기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학지사였습니다.
학지사였습니다.